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질문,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데 왜 나에게 고난이 올까? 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고난은 누구에게나 어렵고 고통스러운 주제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고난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관점으로 이 질문에 대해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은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가르칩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구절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심지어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서 사용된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단련합니다. 야고보서 1장 2, 3절에서는 고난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라고 권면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고 우리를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금이 불 속에서 정련되듯 우리의 믿음도 고난을 통해 순수하게 다듬어집니다. 따라서 고난은 단순히 우리를 괴롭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만드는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또한 시편에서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계심을 알려줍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가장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더 깊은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고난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성경은 고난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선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가르칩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 곁에 계십니다. 여러분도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사랑을 믿고 의지하시길 축복합니다.